네, 안녕하십니까. 5월 24일 토요일 오프더리뷰 시작하겠습니다. 자, kia타이거즈와 삼성라이온즈의 오늘 주말 시리즈 두 번째 경기 중계를 막 마치고 돌아온 저는 이준혁이고요.
네, 최원호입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수고했습니다.
장시간에 또 우천 중단도 있었고 굉장히 좀 추운 날씨에서 <laughs> 저희도 중계를 하다 보니까 지금 몸이 좀 얼었어요.
네. 네.
괜찮으시죠?
아, 예, 괜찮습니다.
예, 예. 저희가 추워하면 안 되는 게 오늘 이 팬분들의 이 빗속에서 열정을 보고 너무 인상적이었어요.
아, 그럼요. 네.
예, 이렇게 팬분
오늘 거의 30분 정도, 그러니까 20분 정도 늦게 시작했고, 네, 중간에 한 30분 정도 텀이 있었는데, 네.
그렇죠. 예. 네. 그 비를 다 맞으시면서도 저 응원을 멈추지 않는 팬분들의 열기에 저는 크게 감명을 받아서 중계를 더 열심히 해야 되겠다. 근데 몸이 얼어가지고 막 말이 잘 안 나오긴 했습니다. 예, 아무튼 오늘 kia타이거즈와 삼성라이온즈의 시즌 6차전이었고요. 최종 8대4의 스코어로 삼성이 승리를 거두면서 양 팀이 이제 시리즈 1승 1패가 됐습니다. 일단 삼성 팬분들 오늘 승리 축하드리고 굉장히 재밌는 승부였어요.
네, 그렇습니다.
네.
양쪽 선발 투수들이 4회 동안 경기 초반에는 상당히 안정된 피칭을 보여주다가 4회 경기 중반에 돌입하면서 어떻게 보면은 이승현 선수는 김도영 선수가 출루한 이후에 도루를 하면서 조금 전체적으로 좀 흔들리는 그런 제구를 나타냈고요.
네. 그렇죠.
그러면서 이제 최형우 선수에게 홈런을 허용하면서 3실점을 먼저 했고, 하지만 3실점 이후에 만루 위기에서 막았다는 점은 어떻게 보면 오늘 승리할 수 있는 어떤 계기까지는 마련하지 않았나, 발판까지는.
네.
네. 그리고 그 이후에 2이닝을 이승민 선수가 너무 잘 던졌어요.
맞아요.
네.
예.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팽팽한 경기 흐름을 만들어낼 수 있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
예. 일단 뭐 그 이닝별로 좀 쪼개서 보면 일단 1회부터 3회까지는 말씀해 주신 대로 0대 0의 팽팽한 투수전. 그러다 이제 4회 초에 기아가 먼저 점수를 냈는데 김도영 선수 안타치고 이제 도루를 드디어 했습니다. 김도영 선수의 도루를 아마 많은 팬분들이 홈런보다도 더 기다리셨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 그렇죠.
김도영 선수를 어떤 상징하는 것은 사실 이제 홈런도 홈런이지만 막 이제 뛰어다니면서 분위기를 흔들 수 있는 그런 능력자이기 때문에.
네. 뭐 그것도 그거지만 일단 김도영 선수가 도루를 안 하고 있을 때는 아직 100% 다리가 회복되지 않았나 이제 이런 의구심이 갔잖아요.
그렇죠.
네, 그랬기 때문에 김도영 선수의 오늘의 도루는 건강한 김도영을 확인할 수 있는, 네, 그런 플레이였기 때문에 오늘 많이들 좋아하셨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러고 나서 이제 최형우 선수의 홈런이 딱 나왔는데, 아, 슬라이더였죠?
네, 그렇습니다.
예, 예. 아, 너무 잘 치는 거 아닙니까?
네. 네.
최형우 선수 진짜.
네.
너무 잘, 최형우 선수한테 그 개인적으로 좀 불만 아닌 불만이 있는 게 항상 저희가 이렇게 뭐 기아가 이기면 인터뷰 요청 이런 걸 많이 하는데 최형우 선수 항상 아, 후배들 하지 왜 맨날 저를 부르냐고 막 이렇게.
뭐 아무래도 이제 뭐 후배들 조금 이제 같이 자란 그런 후배들이 또 언론에 이렇게 나가는 거를 또 보고 싶어 할 수도 있잖아요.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예.
네.
근데 그러니까 적당히 잘해야지 <laughs> 저희가 뭐 다른 후배들한테 그런 인터뷰 기회가 넘어갈 텐데 아, 너무 잘하니까 예, 최형우 선수를 어떻게 뭐 부르지 않을 수가 없잖아요. 예, 저희 방송국의 입장도 있다는 거를 최형우 선수가 좀 <laughs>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고 너무 잘하니까. 예, 아무튼 그 이후에 이제 하위 타선에서 추가점까지 김호령 선수가 적시타를 쳤죠. 그러면서 3대 0으로 기아가 먼저 앞서갔는데 말씀해주신 내용이 이제 이승현 선수가 그러니까 선발 투수가 뭐 실점을 할 수 있지만 또 한 번에 확 무너지지 않는 것도 정말 중요하잖아요.
그럼요.
네.
네. 그러니까 홈런 이후에 사실 이제 3실점까지 했고 그리고 추가 실점을 할 수도 있는 위기였거든요.
네네.
네. 하지만 거기서 이제 3실점으로 막았죠, 잘.
네, 일단 버텼다는 거죠.
네.
예, 3실점으로 버티면서 넘어갔고 그러자 이제 4회 말에 삼성 타선이 바로 또 응답을 해주면서 김도현 선수도 이제 3회까지는 상당히 잘 던졌는데 4회 이제 볼넷들이 조금 나오기 시작했고, 예, 김성윤 선수 볼넷 주면서 시작이 돼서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쓴 기록지인데도 이렇게
네, 출발이 볼넷이었죠. 네. 네, 구자욱 선수를 이제 1루 땅볼로 잘 막았는데 디아즈 선수에게 안타를 허용했고 김영웅 선수는 어떻게 보면은 좀 계획적인 어떤 그 볼넷이 아니었나.
<laughs> 네, 그렇죠. 디아즈 선수가 안타 치고, 네네.
네. 왜냐하면 다음 타자 강민호 선수와 유지혁 선수가 김도현 선수에게 안타를 하나도 뽑아내지 못한 그런 타자들이었기 때문에 선택적인 어떤 볼넷을 허용했는데 강민호 선수까지는 잘 막았는데 유지혁 선수에게 이제 안타를 허용하면서 동점이 나왔죠.
그렇죠. 1루가 비었기 때문에 네. 2사 만루 상황에서 류지혁 선수가 좌중간으로 잘 밀어친 적시 2루타, 여기에 또 수비 실책기 나오면서 주자 3명 싹쓸이가 되는 3대3. 그러니까 기아의 리드가 오래 이어지지 않고 삼성이 계속 이제 바로바로 점수를 냈기 때문에 오늘 경기 흐름이 좀 대등하게 갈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네. 네.
네, 류지혁 선수가 그런 면에서 상당히 큰 역할을 해주게 됐고, 그 다음에 이제 이승민 선수 얘기인데 오늘 최원호 위원이 뭐 숨은 MVP로 예,
네, 그럼요. 이승민 선수가 2이닝을 완벽하게 틀어 막아줬습니다.
네.
네.
5회와 6회 이제 그 김도영 선수한테 내안타 하나 맞은 것을 제외하고는 정말 깔끔한 피칭이었는데요. 이승민 선수 특히 적극적인 그 빠른 공 정면 승부가 상당히 인상적이었습니다.
네, 오늘은 그 포심의 힘이 상당히 좋은 그런 경기였고요.
네.
네, 뭐 그랬기 때문에 사실 이제 첫 타자 김도영 선수의 내야 안타 맞은 이후에 6타자 연속 범타 처리를 했거든요.
네.
네, 오늘 상당히 중간에서 경기 종반 넘어가는 그 시점까지 상당히 안정된 피칭을 보여줬습니다.
그렇습니다. 2이닝을 던지면서 삼진 4개. 빠른 공에 기아 타자들이 거의 뭐 따라가지 못하는 듯한 느낌을 줄 정도로, 그러니까 140 초반대로 저희 구속은 표시가 되지만 상당히 힘있게 꽂히는 이승민 선수의 이 중간에서의 큰 역할. 사실 요즘 뭐 팀마다 이런 그 중간 롱릴리프 역할, 좀 몇 이닝을 맡길 수 있는 투수들이 상당히 귀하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예.
네, 그런 측면에서 삼성이 이승민 선수의 어떤 그 중간에서의 2이닝이 오늘 승리를 하는 데 있어서는 상당히 크게 작용을 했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네. 자, 그렇게 이제 5회, 6회까지 지나면서 또 하나 이제 변수가 발생한 게 우천 중단, 27분간 우천 중단이 됐는데, 사실 그러니까 경기 하다가 이렇게 중단되면 아무래도 투수들이 영향을 좀 많이 받을 것 같긴 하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20분 이상 중단이 됐기 때문에 김태훈 선수가 과연 그대로 나올까, 바뀌어 나올까, 뭐 어떻게 될까 고민을 했는데 결국은 김태훈 선수 그대로 나왔어요.
네.
몸을 한번 다시 풀고 그대로 나왔고, 뭐 올라오자마자는 두 타자를 상당히 깔끔하게 처리를 했는데 투아웃에 김도영 선수에게 초구 슬라이더를 홈런을 허용하죠.
네. 네.
네.
네, 김도영 선수의 정말 벼락 같은 한 방이었습니다. 김도영 선수가 오늘 홈런 포함 3안타, 예, 2도루, 예, 이제는 뭐 확실하게 살아났다고 보셔도 될 것 같고, 저 딱 맞는 순간 저 2층까지 날아갔잖아요.
네, 어제에 이어서 대형 홈런을 이틀 연속 장려를 했습니다.
예. 네, 아까 그 SNS 보니까 저 2층에 테이블이 많은데 딱 기아 팬분 계신 그 테이블에 딱 갔다고 그러더라고요.
네, 네.
김도영 선수 역시 스타는 좀 <laughs> 홈런을 쳐도 뭔가 좀 남다른 게 있는 것 같습니다. 하여튼 김도영 선수의 이 홈런으로 7회 초에 다시 기아가 리드를 잡았는데 바로 또 이어진 7회 말에 삼성 라이온즈의 이 동점 상황. 뭐 기아 입장에서 사실 좀 뼈아픈, 예, 실점이었습니다. 김성윤 선수의 그 내야 안타가 사실 어떤 운이죠, 그런 부분은.
네, 행운의 안타와 실책이 겹쳤죠.
예. 네네.
네. 거기서 만약에 그 행운의 안타가 아니었더라면 흐름을 계속 이어갈 수 있었는데 기아가 거기서 행운의 안타가 또 공교롭게도 넘어지는 김성윤 선수의 등 쪽에 공이 맞으면서 이루수가 곧바로 공을 캐치를 할 수가 없었어요.
네. 네. 그렇죠.
네, 그러면서 이루 주자가 홈으로 들어올 수 있었고 그것이 곧바로 동점이 되는 계기였죠.
네, 김성윤 선수의 내야 안타. 참 보면은 이런 접전 승부가 항상 뭔가 그 타구 하나가 결국은 양 팀의 운명을 좀 가르는, 예, 그런 순간을 많이 볼 수 있는데 오늘 요 7회 말에는 삼성 쪽에 확실히 좀 운이 따랐다.
예, 이렇게 볼 수 있겠고, 결국 이 4대4 동점이 된 상황에서 오늘의 승부를 확실하게 갈랐던 8회 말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8회 말에 이제 최지민 선수가 올라와서 바로 이제 볼넷으로 시작을 했었죠.
네, 그렇습니다.
네, 디아즈 선수에게 볼넷을.
네. 이제 퓨처스에서 이제 조정을 좀 받았고, 어저께 그래도 홈런을 허용했지만 그 퓨처스 내려가기 전에 그 많은 볼들 뭐 이런 것들이 상당히 그 줄어든 것을 볼 수 있는 경기였거든요.
네,
뭐 그리고 오늘 경기가 또 정해영 선수하고 조상우 선수가 이제 연투를 다 하고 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오늘이 이제 3연투기 때문에 리드를 하는 상황이 아니면 감독 입장에서는 좀 투입하기가 좀 어려운 그런 경기였어요. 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경험이 그래도 조금이라도 있는 최지민 선수가 오늘 또 나갔는데 오늘은 어제와 좀 다르게 볼이 좀 많았죠.
예. 네, 결국은 디아즈에게 볼넷, 그 다음에 김영웅 선수, 어제 홈런을 쳤던 김영웅 선수는 삼진을 잡았지만 강민호 볼넷, 또 안타 하나 맞고 또 볼넷, 결국 이제 밀어내기로 실점을 하는, 그러니까 볼넷 3개를 최지민 선수가 줬는데, 뭐 기아 팬분들이 이제 더 빨리 투수를 바꿨어야 되는 것이 아닌가 말씀을 좀 해주시고 계시지만, 이제 최원호 의원이 말씀하신 대로 오늘 그 상황에 쓸 수 있는 투수의 좀 그 폭이 좁았다는 거죠, 기아가.
네, 그렇죠. 뭐 아무래도 경기 이제 종반의 동점 상황이고 그래도 조금 벤치 입장에서는 구속이 있는 그리고 경험이 조금 있는 그런 선수를 이제 쓰려고 하다 보니까 최지민 선수를 선택을 한 것 같아요.
네.
더욱이 이제 또 좌타자들이었고, 네,
네. 네. 최지민 선수 참 좋은 투수인데, 예.
네.
저 그 5월 초부터 갑자기 좀 스트라이크를 잘 많이 못 넣게 되면서 지금 뭐 2군에도 한번 다녀왔는데, 글쎄요. 어떤 좀 해결책이 있을지.
글쎄요, 일단은 뭐 또 오늘 어제는 괜찮았는데 오늘 경기에서 이제 그랬으니까 또 당분간은 조금 더 여유 있는 상황에서 등판을 하면서 좀 감을 잡게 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예. 예. 일단, 이게 뭐 기능적인 거라기보다는 이제 심리적인 영향이 아무래도 크겠죠?
네, 그것이 클 것 같습니다.
예. 그런 부분을 조금 이제 편안하게 만들면서 최지민 선수가 조금 더 이제 그 본인이 가진 장점을 잘 발휘할 수 있는 투구 내용을 좀 기대를 해봐야 될 것 같고, 삼성이 이 이닝에 어쨌든 밀어내기로 2점 집중력 있게 뽑아낸 이후에 김성윤 선수가, 예, 사실상 이제 쐐기 적시타를 또, 예, 좌익 수키를 넘기는.
네. 네, 근데 그것도 이제 잘 맞기는 했는데 오선우 선수의 조금 타구 판단에 좀 아쉬운 그런 장면도 있었죠.
네. 뭐 이제 중계 화면에 잘 나왔는지 모르겠지만 오선우 선수가 이제 딱 이제 아무래도 이제 오선우 선수도 내외야를 이제 오가다 보니까 네, 네.
네, 외야를 전문적으로 이제 봤던 선수가 아니기 때문에 네, 그런 약간의 어떤 미스가 조금 있었어요.
네, 딱 맞는 순간에 그래서 저도 이제 보면서 잡힐까 잡힐까 하면서 봤는데 오선우 선수가 좀 이제 쫓아가는 게 늦어서 결국 좌익수 키를 완전히 넘어가게 됐는데 삼성에게는 쐐기 타점이 됐고 뭐 전체적으로 봤을 때 오늘 기아는 수비에서 특히 좀 아쉬운 장면이 많이 나오긴 했어요.
네, 운도 좀 안 따랐고요.
네, 오늘
네, 뭐 김호령 선수도 타구 수비를 그렇게 잘하는 김호령 선수도 타구 판단 미스가 한번 있었고요.
맞아요. 네, 오늘 기록된 실책은 이제 기아가 3개,
네. 네, 유지혁 선수가 2루타를 쳤을 때 오선우 선수의 또 송구 실책도 있었고요.
네,
네.
3개뿐만 아니라 이제 요런 좀 여러 가지 아쉬운 장면들이 많이 나왔었는데 기아로서는 오늘 실점하는 과정들이 좀 다 너무 안 좋았네요. 8회 밀어내기도 그렇고 폭투도 그렇고 좀 찝찝함이 남는. 예.
네, 그리고 그때 폭투도 뭐 어떻게 보면 그 앞에 바운드 되는 어려운 공을 한준수 포수가 이제 포구를 잘해줬는데 그 다음에 이제 블로킹보다는 포구를 하려다가 그것이 옆으로 튀었거든요.
네. 네네.
네, 그런 부분들이 이제 지나고 나면 좀 아쉽죠.
그 틈을 이제 또 그 심재훈 선수가 놓치지 않고 잘 파고들면서 삼성에게는 이 역전 점수의 이 발판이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호성 선수 얘기인데 이호성 선수가 이제 8회 투아웃에 올라와서 오늘 아웃카운트 4개 잡고 승리 투수가 됐습니다. 올 시즌 벌써 4승째인데요. 마무리로서 그래도 조금씩 조금씩 이제 적응을 잘 해나가고 있는 것 같죠.
그렇죠.
네.
뭐 아직 뭐 많은 경기를 마무리 투수로 등판하지 않은 투수이기 때문에 뭐 앞으로의 어떤 성장이 기대되는 그런 선수입니다.
네. 최원호 의원이 이제 또 고등학교 선배로서 이호성 선수를 고1 때부터 쭉 지켜보셨다고 했는데 어떻게 잘 성장하고 있는 것 같습니까?
네. 뭐 어릴 때부터 워낙 그 투수에 대한 재능이 좋았던 선수고요.
네네.
뭐 고등학교 1학년 때부터 경기에 나설 정도로 워낙에 네, 기능이 좋았습니다.
네. 그것도 얘기 좀 해주세요.
뭐 제구력도 좋고 변화구도 좋고 근데 이제 점점 성장하는 과정에서 몸도 좋아지고 구속도 이제 느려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제가 봤을 때는 고등학교 때보다는 조금 제구력이 근데 이제 이호성 선수 아까 인터뷰를 보니까 뭐 아무래도 스트라이크 존이 좀 차이가 있다 보니까 고등학교 좀 넓잖아요. 네, 스트라이크 존이 뭐 그러다 보니까 조금 더 심리적인 어떤 그런 위축이 또 나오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이 드네요.
다르죠. 예. 네. 근데 몸은 진짜 확실히 올해 잘 만든 것 같긴 해요.
네, 좋아졌어요.
예.
네.
딱 그래 우리가 눈으로 보기에도 요즘 뭐 눈바디라고 하는데 딱 눈으로 보기에도 뭔가 딱 체격이 뭔가 이제 탄탄해진 그 느낌이 들고 그게 실제 이제 구속 증가까지 이어졌으니까
네. 네. 고등학교 때는 많이 말랐었죠.
예, 예.
네.
이호성 선수 1군 데뷔할 때 내가 중계했던 것 같은데 1년차 때. 아무튼 그때의 느낌과 지금의 느낌은 확 뭔가 달라졌습니다.
네.
예, 이제는 연약하지 않은 강인한 마무리로서의 능력을 보여주고 또 이게 그 마무리 투수의 또 덕목 중에 하나는 그냥 칠 테면 쳐봐라 라는 이런 또 배짱이, 예, 필요하잖아요.
네.
예.
그런 측면도 이호성 선수가 지난해 선발로 던질 때보다는 조금 더 파이터 기질이 좀 생긴 것 같아요.
네, 확실히 막 빠른 공을 그냥 쫙쫙 뭔가 시원하게 밀어넣는 그 느낌이 오늘 경기에서도 잘 보였고, 뭐 이제 팀의 상황상 지금 사실 삼성 불펜이 좀 여러 가지로 좀 어려움이 있는데 이호성 선수의 어깨가 앞으로도 무거워지겠죠.
네.
네.
네, 뭐 올 시즌에 사실 이제 뭐 말씀하신 대로 삼성 불펜 운영이 상당히 어려운데 지금 이제 김태훈 선수하고 백정현 선수가 그래도 경험 있는 선수들 중에서는 현재까지는 잘해주고 있고 또 이호성 선수도 이제 마무리로 가서 뭐 아직은 조금 기복이 좀 있지만 그래도 점점 좋아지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고 배찬승 선수하고 김재윤 선수만 조금 더 안정감 있는 피칭을 보여주면은 그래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예. 그러니까 뭔가 이제 자원이 많이 포진돼 있는데 다 이제 약간의 좀 기복이 있다 보니까 그게 딱 조합이 안 되는 느낌이잖아요.
네,
삼성의 불펜진이.
네, 네, 네.
그래서 각자의 역할 이제 사실 김재윤 선수도 좀 올라와 줘야죠 이제.
네, 그래도 김재윤 선수도 뭐 스피드가 좀 올라왔더라고요.
네. 네.
시즌 초반보다는.
네.
뭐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지켜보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드네요.
네. 뭐 어쨌든 이호성 선수를 지금 믿고 마무리를 맡겼으니까 이호성 선수가 잘 적응을 하는 게 뭐 베스트일 거고 지금 잘 적응을 또 하고 있으니까 그래서 그 앞에만 이제 잘 좀 만들어지면 삼성의 불펜진도 안정감을 찾을 수 있지 않을까 팬분들이 또 기대를 하고 계시겠죠. 예. 불펜이 안정이 돼야 결국은 그 어떤 팀의 성적도 그렇고 결국 가을 야구를 갔을 때 그런 어떤 승부가 좀 걸리지 않습니까?
아, 그렇죠.
예.
네, 지금 삼성이 그래도 선발진은 그래도 본인의 역할들을 잘 하고 있는데 불펜에서 지금 조금 기대보다는 조금 저조한 기록을 보이고 있는 선수들이 있잖아요.
네. 네.
뭐 그런 선수들이 조금만 좀 추스려서 본인의 어떤 에버리지만 내준다면은 그래도 괜찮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혹시 뭐 오늘 경기에 대한 궁금증이나 이런 게 있으시면, 예, 채팅을 통해 올려주시면 저희가 좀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예. 다음 주 중계를 어디로 가시냐는 KTH님, 다음 주는 어디로 현장 중계 나가세요라고 슈퍼챗을 보내주셨는데 다음 주 어디죠 저희? 어디더라? <laughs> 주중이 아마 광주 키움 기아, 예.
네, 주중은 광주입니다.
화수목 주중 키움 기아고 주말이
아니, 고척.
고척, 예, 금요일에 고척 가고 토요일도 고척 경기고 일요일이 어디 가시죠 다음 주는 중계를?
상암인데요. 예.
예.
네.
아, 예, 예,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화수목 키움 기아는 아마 정우영, 이순철 콤비가, 예, 출격을 하는 것 같습니다. 예.
네, 400명 이상 지금 접속을 해주셨네요. 400명 이상. 예, 감사합니다. 중계는 SBS가 제일 좋아요. 안녕하세요님 감사합니다. 예. 배찬승 선수가 구속이 조금 내려간 것 같다.
그러니까 이제 배찬승 선수도 본인이 원하는 곳에 공이 생각보다 안 가다 보니까 스트라이크를 넣으려고 하는 약간 위축된 동작 뭐 그런 것들이 좀 보이더라고요.
네네. 네네. 네. 그러니까 더 제구를 좀 약간 신경 쓰면서 하다 보면은 아무래도 구속이,
네. 네. 그러다 보니까 구속이 조금 줄어든 것 같은데 뭐 그래도 어제 150 중반도 또 나왔었고요.
네.
네.
네, 구속이 떨어져도 150입니다.
네.
배찬승 선수는 <laughs> 떨어져도 150이기 때문에 충분한 경쟁력이 있고, 이준혁 캐스터님 많이 피곤해 보이신다고요?
그렇죠.
예. 어쩔 수 없습니다. 예, <laughs> 아침부터 먼 길을 달려와서, 예, 지금 오늘 좀 장시간에 중계를 했기 때문에, 예, 그래도 괜찮습니다. 예. 네, 아무튼 예, 오늘 그래도 이렇게 경기를 길게 해도 좀 이런 저는 몰입감이 있는 이런 승부를 중계하면 별로 피곤한 줄 모르겠어요.
네, 그렇죠. 오늘은 뭐 그래도 한쪽으로 네, 그렇죠.
네, 경기가 뭐 루즈하고 뭐 늘어지는 이런 느낌이 아니기 때문에 오늘 예, 아주 팽팽한 경기를 양팀 선수들이 보여줘서 너무 흥미로웠고, 내일 경기는 이제 원태인 선수하고 윤영철 선수, 예, 선발로 원태인 대 윤영철 1승 1패 시리즈에서 이제 마지막, 예, 세 번째 경기인데, 아무래도 뭐 선발의 어떤 무게감은 삼성 쪽으로 좀 쏠리긴 하는데, 예, 윤영철 선수도 조금씩 이제 올라오고 있잖아요.
네. 팽팽한 경기였기 때문에 네. 네.
네.
근데 이제 내일 경기 같은 경우에는 뭐 일요일 경기이기 때문에 뭐 특히 기아 같은 경우에는 오늘 또 정해영 조상우 선수가 등판하지 않았잖아요.
네. 네.
그렇게 본다면 내일은 뭐 조금 더 빠른 투수 교체가 또 이루어질 수도 있는 그런 경기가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운영을 하는 데는 아무래도 기아는 조금 더 여유가 있을 거고, 김동환 님이 또 보내주셨는데, 최원호 위원님 투수 출신이시니까 좌완 이승현 선수 어떤 문제가 있어 보이시는지, 그리고 김재윤 선수의 부진 원인도 물어보셨는데, 예.
일단 뭐 이승현 선수는 그냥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지금 아무래도 본인이 생각하는 것보다는 조금 공 자체가 좀 안 좋은 것 같아요.
네.
구위나 이런 것들이.
네네.
그러다 보니까 변화구, 직구의 자신감이 좀 떨어지고 또 그러다 보니까 변화구의 비중이 지금 너무 높거든요.
네. 네.
네, 그렇게 보면은 이게 선발 투수들의 어떤 기본 패턴은 직구부터 출발을 해야 돼요. 그래서 힘이 있을 때 직구의 비중을 좀 높이고 투구수가 좀 증가할수록 변화구 패턴으로 이제 바꿔가는 그게 일반적인 패턴인데 이승현 선수가 지금 40%도 안 던지거든요.
네. 그렇죠. 네.
직구를 전체적으로.
네.
직구 비율을 조금 더 높이면서 좀 자신감을 갖는 그런 피칭을 좀 해야 되지 않을까. 아직 젊은 선수이기 때문에 변화구로만 승부를 하기에는 너무 긴 이닝이고 벅차요.
예.
네, 나이도 아직 젊고, 네, 그러면서 직구에 대한 자신감을 갖는 그런 피칭을 뭐 한 경기 정말 난타를 당하더라도 그런 자신감 있는 피칭이 좀 나와야 조금 더 개선된 피칭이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예. 네.
김재윤 선수는 시즌 원래가 슬로우 스타터예요. KT 있을 때부터.
맞아요, 맞아요.
네.
예.
근데 김재윤 선수는 140km 초반 정도 때는 볼의 힘이 좀 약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조금 많이 맞는 그런 경향이 있는데 이제 좀 날이 좀 따뜻해지고 구속이 한 140 중반 이상 나올 때 좋은 피칭들을 많이 하거든요.
네.
그래서 김재윤 선수는 조금 더 시즌 초반보다는 나아진 어떤 모습을 보이지 않을까 그렇게 저도 기대가 됩니다.
지켜보면 또 어느 정도 클래스가 있는 투수들은 또 올라오기 때문에 예, 김재윤 선수가 또 자신만의 어떤 해법을 찾아서 예.
네네. 네. 네. 그러니까 본인도 많이 그 스트레스를 받고 있구나라고 느낀 게 김재윤 선수 정도의 경력과 나이 그리고 FA로 이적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돌파구를 찾기 위해서 스로링을 바꿨거든요.
네.
네, 그 뒤에 동작을 얼리 코킹이라고 하는데 그 얼리 코킹을 좀 짧게 바꿨어요.
네.
네, 그러니까 그러한 모습들만 봐도 김재윤 선수가 얼마나 돌파구를 찾으려고 노력을 하는지 우리가 엿볼 수 있거든요.
예.
그래서 조금 더 기다리시면 괜찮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인천고에서 지금 이호성, 김택연 두 명의 마무리가 배출이 됐는데 둘 중에 인천고 때는 누가 더 좋았는지 <laughs> 질문이. 아, 둘 다 잘했죠.
<laughs> 근데 조금 유형이 좀 달랐어요.
둘 다 잘했는데 달랐죠.
이호성 선수는 조금 다양한 변화와 제구력이 좀 좋은 그런 선수였다면 김택연 선수는 고등학교 때부터 구위가 좋았던 선수죠.
예.
네.
그렇죠. 예. 찍어 누르는 힘.
그래서 이제 프로에서도 이호성 선수는 이제 선발 투수로서 좀 점수를 많이 줬다면 김택연 선수는 프로에서 마무리로 이야기를 많이 했던 그런 선수입니다.
그렇죠. 네.
그랬기 때문에 한화 같은 경우에도 김택연을 선택하지 않고 황준서를 선택한 이유가 선발 투수를 육성하기 위해서였거든요.
김택연, 예. 그렇죠. 예.
네네네.
김택연은 두산이 처음부터 마무리로 점 찍고 픽을 했던 거고, 삼성은 예.
네. 네. 그러니까 다른 팀도 다 그런 계획을 갖고 김택연 선수를 봤었죠.
예. 이호성 선수는 어떻게 보면 지금 여러 가지 팀의 사정상 어떻게 보면 좀 뜻밖의 마무리를 맡게 된 건데, 근데 또 어떻게 보면 그 스타일이 또 잘 맞는 거고, 예.
그렇죠. 네.
두 명이나 마무리가 나왔네요, 인천고에서.
네, 그러니까요.
예. 어우, 훌륭한 학교입니다. 예. 요거 하나만 더 읽어보겠습니다. KTH님, 삼성이 불펜을 받기 위해서 트레이드를 할 수도 있을까요? 불펜 고민이 아무래도 삼성이 많다 보니까 트레이드의 가능성에 대해서 질문을 주셨는데, 사실 트레이드는 항상 뭐 지금 기간에는 항상 열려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근데 이제 트레이드를 하려면 필승조급의 트레이드를 해야 되는데 그러면 주전급의 야수의 출혈을 감수해야 되거든요.
가능성은. 예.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그거를 따져보겠죠.
예.
네, 과연 주전급의 야수를 주면서까지 필승조로 들어올 만한 불펜 투수를 영입할 수 있느냐.
예.
그래서 이거는 뭐 상당히 쉬운 문제는 아닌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예.
네, 네, 네.
시즌 중간에 이런 필승조로 갈 수 있는 불펜 투수들의 가치는 엄청 높잖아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게 이제 뭐 후반기에 트레이드라면은 하위권 이제 포스트 시즌에서 좀 멀어진 팀이 경력이 좀 있고 뭐 이런 선수를 통해서 유망주들을 좀 여러 명 받거나 뭐 이런, 예, 그렇죠.
그렇죠. 지명권이나 뭐 이렇게.
내년 후년을 뭐 좀 길게 보고 할 수는 있으나 지금 어찌됐거나 트레이드를 해오려면 지금 다 순위 경쟁을 하고 있는 데서 해와야 되거든요.
네. 그렇죠.
네, 그러니까 저거는 쉽진 않을 것 같습니다.
예.
네,
그만큼의 출혈을 감수할 준비가 과연 되어 있느냐.
그렇죠.
예.
네,
트레이드라는 것이, 예, 참 정말 뭐 저는 전혀 상관이 없는 <laughs> 사람이지만 저는 상상만 해봐도 이렇게 머리가 아픈데 실제 뭐 그 현장에서 단장님들 참 그 머리가 아프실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죠.
예, 예.
네.
아무튼 예.
지금 뭐 퓨처스에 있는 선수를 트레이드 오는 거는 큰 의미는 없잖아요.
그렇죠. 예.
결국에 지금 이제 1군에서 주전급으로 활약하는 불펜 투수를 데리고 와야 된다는 소리인데, 그럼 그쪽에서도 우리 쪽에 그러면 주전급의 어떤 뭐 야수나 선발 자원을 원할 거 아니에요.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쉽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네. 예, 자, 이렇게 지금 이제 라이온즈 파크의 불도 꺼지고, 예. 저희도 이제 들어가서 내일 경기, <laughs> 내일 또 낮 경기잖아요.
네.
예, 오늘 이렇게 9시 넘어서까지 경기를 하고 내일 또 선수들 낮 경기를 해야 되기 때문에 좀 쉽지 않지만 낮 경기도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아마 6월 초까지만 이제 아마 낮 경기가 잡혀 있고, 예, 이제 또 여름으로 들어가면 낮 경기가 없기 때문에 저희한테는 아무래도 루틴상 좀 좋죠.
네, 6월부터는 일요일 경기가 5시로 바뀌니까요. 네.
네네. 아마 그 대통령 선거일에만 지금 아마 낮 경기를 잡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아무튼 예, 낮 경기가 또 없어지면 조금 그래도 수월해지지 않을까 생각하면서 저희 이제 마무리할까요? 예, 내일 중계도 더 알차고 재미있게 잘 준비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내일도 오프 더 리뷰가 진행이 되죠? 네, 내일 오프 더 리뷰도 많이 시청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